간혹 운세를 보게 되면 생년월일 못지않게 중요하게 보는 것이 바로 태어난 시간인 생시입니다. 태어난 생년월일이 같은 사람은 많으나 생시까지 같은 사람은 그렇게 흔하지 않은 것이지요. 특히나 생시가 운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생년월일이나 생시에 따라 모든 운명이 딱 정확하게 정해지는 것은 아니지요. 거기에 개개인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영향을 끼치게 되어 사람마다 운명이 달라지는 것이니 오늘 영상 내용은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열한 시에서 오전 한 시 사이이며 쥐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타고나기를 귀하게 타고나서 별로 어려운 곳이 없는 사람이다. 고관대직의 사주를 타고나서 공직이든 기업이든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주이다. 그래서 자시생들 중에 명예롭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 중년까지는 고난이 조금 있을 수 있으나 말년운이 상당히 좋고 본인의 노력에 비해 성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 마음속의 기준은 명확하지만 좀처럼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아 본의 아니게 오해를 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 유연한 처세가 필요하다. 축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이며 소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근면과 성실을 상징하는 소처럼 일복은 타고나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항상 일복이 많다고 볼 수 있다. 삶의 기복 또한 많은 편이며 부모 덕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다. 혹여나 부모의 덕을 본다 하더라도 그 유산을 지키지 못하고 잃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일복이 많아 여러 방향으로 분주히 움직이는데 내가 한 만큼의 결과물을 얻기가 쉽지 않고 그 결과 또한 더디게 나타난다. 그리하여 인고의 세월을 보내게 될 수도 있으나 이런 경험들이 쌓여 말년에는 크게 성공할 가능성이 많다. 즉 초년과 중년은 고달프고 힘들더라도 말년에는 나에게 복으로 돌아오니 항상 마음을 크고 넓게 가지며 힘든 시간을 이겨내야 한다. 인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이며 호랑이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사주에서 인시에 태어난 사람들은 권력과 권세를 타고났다고 볼 수 있다. 인시생은 운세가 나쁘지 않으나 고집이 세고 남에게 지기 싫어한다. 때문에 가끔 아닌 걸 알면서도 자기 고집을 고수한다. 이런 단점으로 인해 나에게 찾아온 귀인을 놓칠 수도 있다. 인생의 실패수도 한두 번 있는 인시생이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 잘 살아간다.
이런 인시생의 특성은 사업을 하게 된다면 크게 대박을 칠 수가 있다. 다만 더욱 큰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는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함께 고민해 앞으로 나가야 한다. 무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이며 토끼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무시에 태어난 사람은 중년까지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고 인생의 굴곡이 있다. 다방면으로 기와 기술이 다양하지만 너무 끼가 많은 것이 오히려 나에게 마이너스가 된다. 내가 잘하는 여러 가지 중 특히 잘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잡는 것이 나에게 큰 득이 되며 복은 늦게 터지게 된다. 특히 자식복이 좋아 말년에 자식덕을 보며 대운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 또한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아 그들로 인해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게 되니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인생이다. 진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이며 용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타고난 머리가 굉장히 좋으며 이로 인해 삶의 기복이 생길 때마다 유연하게 대처한다. 대체로 평탄하게 살아가며 혼자서 무언가를 해내는 데에 뛰어나다. 운이 안 좋은 시기에는 자칫 고생을 할 수가 있으나 계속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니 이 시기를 잘 이겨낸다면 대운이 찾아와 말년이 풍족하다. 가정에서 권위적인 처신을 한다면 가족 간의 사이가 나빠질 것이며 배우자를 아껴줄수록 더욱 운이 좋아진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 또한 실속 없는 사람들과의 인연이 많으니 한 번씩 이런 인연은 정리해 주어야 한다. 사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이며 뱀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외향적인 성격이 많은 사시생은 하는 일이 대체로 잘 진행되나 주위의 인간관계를 항시 주의해야 한다. 나쁜 인연을 가리지 못하고 자칫 어울리게 되면 화를 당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릇이 큰 사시생은 큰 그릇을 채우기 위해 항상 열심히 해야 한다. 만약 그릇을 채우지 못한다면 말년운이 좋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한다. 기본적으로 타고난 복이 좋으며 명석한 두뇌와 타고난 이해력으로 남들보다 인생이 잘 풀릴 수 있으나 너무 많은 생각이나 비관적인 생각은 평탄한 삶에서 멀어질 수 있으므로 가끔 명상을 통해 마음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타고난 두뇌와 마음의 균형을 적절히 유지한다면 부와 명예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다. 오시에 태어난 사람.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이며 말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오시생들은 마음고생은 조금 있을 수 있으나 재물복은 타고났으며 일생에 한 번은 대성할 수 있는 운 또한 타고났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본인이 노력한 것에 비해 더 크게 결과가 발생하는 운세이다. 다만 물려받은 가업이나 유산은 끝까지 지키기가 쉽지 않으며 고향을 떠나 자수성가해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많다. 주의할 점은 약간 끈기가 부족하여 중간에 놓아버리려는 경향이 있는데 마음을 다잡고 끝까지 달려가야만 타고난 복을 지킬 수 있다. 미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이며 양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살아가면서 막힘이 많으며 하려는 일이 순탄하게 잘 흘러가지 않는다. 하지만 기술을 배우는 등의 전문직으로 한 우물만 열심히 해나간다면 자수성가로 대성할 수가 있다. 특히 자식들이 미시에 태어났다면 부모님들의 말년이 잘 풀린다. 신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이며 원숭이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부모 형제의 덕이 없고 고독한 사주이다. 매사에 장애물이 많아 전반적으로 순탄한 운명은 아니다. 항상 선을 잘 지키고 좋지 않을 때는 몸을 사리는 자세가 필요하다. 하지만 머리가 상당히 영리하므로 본인의 운을 알고 영리하게 대처한다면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주이다. 대운이 왔을 때 잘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놓는 것이 좋다. 틈틈이 책을 읽고 여러 가지를 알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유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이며 달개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강단이 있고 확실한 성격의 소유자이다. 이러한 성격으로 인해 때로는 손해를 보기도 하니 조금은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자기관리가 철저한 유시생은 사람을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어준다. 하지만 실망을 하게 된다면 두 번 다시 보지 않는 성격이다. 머리가 좋고 판단력이 빠르며 본인의 마음이 얼굴에 확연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이로 인한 트러블이 종종 생길 수 있다. 운세는 좋은 편으로 돈도 따르고 명예복도 있다. 인생을 조금 더 여유롭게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운이 올라가게 되어 근심 걱정 없는 말년을 보낼 수 있다. 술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이며 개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기가 많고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지만 그 운이 다소 약하기 때문에 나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기에는 무리가 있다. 때문에 혼자보다는 주변 귀인의 도움으로 성공과 출세의 길이 열릴 수 있다. 어릴 때부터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고 좋은 선생님 등도 나타난다. 주변에 도움이 있더라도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이며 인내심도 가져야 한다. 금전운은 좋지만 관리를 잘하지 못한다면 말년의 재물이 빠져나가게 되니 주의해야 한다.
해시에 태어난 사람. 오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이며 돼지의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다. 머리가 비상하여 공부를 하면 하는 대로 성과가 난다. 잘못된 판단으로 사기를 당할 수도 있으나 전체적으로 보면 긴 수명과 복은 타고났으니 말년운은 좋다. 중년까지는 다소 고생을 할 수 있으나 말년에는 보상을 받게 된다. 다만 중간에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을 빼앗길 수도 있으니 현명하게 판단하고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